이번엔 D로 시작하는 거 해볼까? 보자. D 디펜스. 이게 어디 가서 D야? D를 뒤집어 놓은 것 같은데? 디제이 브루스. <laughs> 블러드인데 뭔가 이거 맵 자체는 똑같은 맵이 많은데 이름만 그냥 맵만 맵은 그냥 미니맵은 똑같이 생겼는데 이름만 다른 맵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 이런 유형의 맵, 이런 미니맵 보면 디앤디 디엠? 뭐야 이게? 아, 던전 앤 드래곤 그런 거 말하는 건가? 던전 마스터, D 블록 스테이트, 디데이, 오마하, 아, 디아블로 투 알피지. 이건 뭐냐? 분명 디아블로 투인데 맵이 되게 간단하게 생겼네. 어, 나, 이런 건 아니고. 마피아 모브스, 데드릭 인베이전, 댄스 댄스. 아, 이거 그때 봤던 거죠. 약간 메이플 클럽 느낌이 나는 온라인 클럽. <laughs> 이거 왜 안 지웠지 내가 근데? 보자, 여기서 저는 맵은 글쎄다, 그냥 재미로 만든 거겠지. 정말 클럽에 가고 싶은데 갈 수 없어서 이런 맵을 만들지 않았겠지? 너무 슬플 것 같은데 그럼. 댄스 댄스 레볼루션. 이거 그거 아니야. 오락실 게임. 저거는 어 뭐야, 여기도 있구나. 지워야지. 보자. 다크 사이클 알피지, 더 사일런트 다크니스. 이거 두 개 다, 아, 이거는 사 대 삼인가? 모르겠네. 이건 알피지고 딱 봐도. 다크 아이스 오픈 알피지. 오픈 알피지가 저번에도 한번 했었지만 뭐라고 해야 하나, 약간 알피지라기보다는 시뮬레이션 가까운 그런 것 같죠? 다크 퀸 알피지, 배츠맨 알피지, 사이버 알피지, 다크 템플러 매드니스, 블러드겠지? 다크 템플러 태그, 다크 템플러 블러드, 다크 워터스 알피지, 다크 월드 알피지. 어, 이것도 되게 버전이 많네. 다크, 아, 이건 뭔가 만들다 만 것 같지? 다크 클라우드 알피지. 아, 이게 뭔가 알피지가 간단, 간단해 보이면 그래도 할 텐데, 뭔가 한 시간 넘, 한 시간 넘어가고 그러면은 나도 뭐 할 게 있으니까 일단 시간 많을 때 하고 알피지 같은 건. 다크 엘리먼츠 알피지, 다크 엘리먼츠. 아, 이게 원이고 투야? 그렇구만. 다크 월드 알피지, 다크 아칸 디펜스, 다크 아레나, 다크 캐니. 아, 이거는 빠른 무한인데 그냥. <coughs> 있다. 어. 다크 미스 이블, 뭐야 이건 다른 애 이름이? 다크니스, 다크니스 바운드, 온리 에어? 뭐야 이게? 아, 공주님만 가능하다 뭐 그런 거 같죠? 삼 맵인 거 보니까. 다크 워로드, 워로드 알피지, 다크 월드, 데린스 바운드, 대시. 뭐냐 이게? 아, 바운드 대시. 아, 뭐 이것도 되게 여러 개구나 시리즈가. 육, 칠. 야, 투, 투는 어디 갔어? 투. X도 있고. 이거 한번 해볼까? 대시 원. 약간 폭피 느낌이 나는데 요시, 요시 바운드라 적혀있는 거 보니까 한번 해보자. 레드 비전 웨스트 이스트. 아, 아이디, 아이디가 다르다고? 어쨌든 해봅시다. 대시 원. 뭐야, 저 옵저버, 아, 아, 이런 거구만. 저 옵저버, 옵저버보다 느리, 아이고. 끝이야? 아, 빡세네, 이게. 한 번 죽으면 끝이라서 좀 사람이 많아야겠는데? 맵 자체는 재밌을 것 같아. 버전도 많고. <clears throat> 대시. 데이브 디아블로. 이건 뭐야? 데이브와 그의 친구가 마지막으로 디아블로 게임을 했을 때? 뭔 소리야 이게? 한번 해봅시다. 약간 영상맵, 영상맵인가? 뭐 일인용인데 확실한 건. 데이브가 디아블로를 만났었다. 데이브 the 에스씨비 하우디 second this is the second Dave the 에스씨비. 아, 영상맵이구나. Watch the movie. 아, 근데 이게 두 번째야? 첫 번째도 있다는 얘긴데. See Dave the 에스씨비 place. 아, 여기, 여기 한번 들어볼까? 차우 사라 스크레 아 에스씨 레가시 닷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일단 영상이나 보자. 얘가 데이브죠. Where have you guys? Are you searching? Dave, we've been whole time. Why? 우리 한, 왜 계속 여기 있어야 돼? 왜? 어째서? 못 들었어? 디아블로 쓰리가 며, 며칠 뒤에 나온대. 디아블로 쓰리면은 꽤 오래된 맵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마침내 나오는 거야? 충분히 오래 걸렸어. Two centuries. <laughs> 아, 그래, 이게 스타크래프트니까 거의 두 세기 만에 나왔다, 그런 얘기죠. <laughs> 은하의 기록이다, 뭐 그런, 그런 얘기인데. Working. 예, now I now come out. 앱을 모두가 그걸 샀어. 삼 년. Sephiroth breaking out princess. 뭐 개소리고. Man sounds 멋진데. How, how I'm working, Dave. Now shut up. So I got it. But how? Anyone here has copy? 누군가 복, 복사본을 갖고 있겠지? 아, 커맨더. 이게 그거죠. 디, 디아블로 쓰리 복, 복제본? <laughs> 해적판인가? 해적판이란 건가? 야, 이, 이 시대에도 해적판은 존재하네. He's beginning to install computer. 그가 설치하고 있어. 컴퓨터에다가. 서둘러. Download his computer before he can go online. 아, 그가 온라인 접속하기 전에 설치해라. 이게 왜 그러냐, 씨디키 때문에. 옛날에는 씨디 접속, 온라인 접속하려면 씨디키가 있, 씨디키가 있어야 되는데 겹치면 안 됐죠. <clears throat> 까리. 아, 접속. 어, 지금 뺏은 것 같지? Why don't you start it up? 왜 시작하지 않는 거야? 몇 가지 할 일이 남았다. 그런 얘기죠. 우리는 어떻게? I'm online guys. We miss Aaron to the punch. 아론이 얘죠. 얘를 엿먹였다 뭐 그런 얘기 같은데 어감 문, <laughs> 문맥상. Did I ask? 물어봐도 되니?
Someone else log. 해, 누가 내 씨디키를 샀어. I'm only. Oh well. I can't get 배트넷. 배트넷 들어갈 수 없다. I'm sorry, but I can't. Why not? 어째서? 컴퓨터 거부하고 있네. Net Babysitter. 아, 패스워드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대. 나는 이걸 설치한 적이 없는데. 누가 이런 잔인한 장난을 친 거야. 아마 넷 베이비시터가 아마 지금으로 따지면은 이제 애기들 이상한 사이트 들어가지 말라고 컴퓨터로 잠가놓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은데 아마 얘네가 깔아놓은 것 같죠? 아로니안의 컴퓨터에다가. 네트워크 버전. So what do you do? Well, first you have to connect 배틀넷. 일단 배틀넷에 접속해. 알았어. Welcome to 배틀넷. 패치, 패치 중이죠 지금. Tell me when we're supposed to have fun. 한 시간 뒤. 아직도, 아, 이제 한 시간 뒤에 다운로드 된 거야? 옛날 게임, 옛날 맵인가 보구나, 그럼. 일단 디아블로 쓰리 때문에 최근에 나온 맵인 줄 알았는데, 다운로드가 또 한 시간씩, 한 시간씩이나 걸렸다는 거 보니까, 그것도 옛날 맵인가 보네. 옛날에도 다운로드도 오래 걸렸으니까. 지금 같은 기가 인터넷 같은 게 없었죠. 약간 틀딱 같은 느낌인데, 아직 이십 대도 알, 알고 있죠, 이런 사실은. <clears throat> See you. Nice. Good. Now let's get going. I feel like hiking up various mountains. Now what do I do? 이제 내가 뭐 하면 되니? Pick a character. 캐릭터를 골라라. 여긴 뭐야? What are you guys? 너네 뭐 골랐는데? 나는 swordman 골랐어. 칼을. 얘가 칼이죠.
얘는 못생겼나봐. 리사. 너는 머리가 없잖아. 아, 머리가, 아, 얘 빡빡이야? 얘 또 대머리를 모욕하네, 이 친구. 리사. 나는 assassin을 골랐어. 어, 암살자. 이상하네. 나는 너가 디아블로 한, 하는 거 본 적이 없는데. Actually, 아, 얘가 한 유일한 게임이래, 뭐. 릭은 이제, 릭? 얘는 barbarian 골랐다는데? 아마존, 아, 바꿔, 바꾸라고? 뭐야, 얘 sorcerer로 골- 바꿨네? <laughs> 헤어스타일 내 마음에 든다. 장난해? 그는, 아, 얘가 얘보다 못생겼다고. 되게 시시콜콜한 대화만 나오네, 보니까. Shut up before I cast nasty spells on you. 이상한 마법 쓰, 추잡한 마법을 쓰기 전에 닥쳐라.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Spell. So Dave, 넌 뭐 고를 거야? 모르겠어. 아, 약간 선택장애 있네요, 이 친구. 적당히 고르면 되지, 그냥. Auto create. 아, 이거 mechanic? 자동 선택 골랐는데 mechanic이 됐어. I thought they scrap that hit because great, just great. 마음에 든가 보네요, 그래도. 이제 게임이 시작됐는데 Pyro Slinger? Hey, check. 아, 다른 플레이어인가 보다. 우리가 뭐 잘못했니? I ain't looking trouble here. I'm really join. 아, 너네 그룹에 들고 싶다. 네, 그리고 내가 리더가 될, 될 거다. 뭐 그런 얘기 같은데. 얘가 이제 뭐, 뭐라 하죠? 조용히 해라. 얘가 이제 조용히 해라. 이러면서, 아, 일단 알았다. 너는 우리의 리더가 될 수 있다. 얘 이제 얘가 약간 반발하는데, 나를 믿어라. 그는 유용할 것이다. 보니까 얘가 고인물이고, 글쎄, 얘가 고, 정말 고인물이라서 얘네 도와주려고 저러는 걸지, 아니면은 얘 등골 빼먹으려고 그러는 걸지, 약간 그냥 궁금하긴 하네.
뭐야, 그냥 뒤졌는데? 아, 아, 이래서 유용할 거라고 한 거야? 보니까 얘가 리기 좀 해봤네. 아니, 리기 아니라 카를리 좀 해봤네. 몇 번. 여기 나온 것도 알고 있으니, 알고 있는 거 보니까. 뭐야, 데몬 가디언. 뭐, 조심해라. 그런 얘기 같고. 우리, 이거, because we are honest. 뭐야, 아, 공격 이천이구나. 유닛 레벨 십. 아, 레벨이 높아가지고. <clears throat> 이건 뭐야? 회복시켜, 회복시켜드릴까요? 다친 데가 없는데, 얘네. 무슨 상처? 어, 이건 뭐. 이게 작업을 걸고 있네. 야, 게임 캐릭터 보고 작업을 거는 건 또 뭔, 뭔 경우냐? <laughs> 참. 듀, 실제로도, 아, 실제로도 잘 생겼을 것 같다. 그러는데, 너를 트랜, 이거 뭐야? You mean you are Protoss? 아, 야, 프로토스야? 넌 프로토스가 아니니? 아, 야, 작업을 걸었던 애가 실제로는 프로토스다. 뭐 그런 얘기 같죠? 프로토스도 디아블로 쓰리를 지우고, <laughs> 디아블로 쓰리를 프로토스로 지우고 있어? 예, 스크린샷 찍었대, 이제. 이거, 나중에 이제, 조리돌림 하려고 스크린샷 찍어놨댄다. 다른 파티가 있죠? 어, 뭐야, 얘 좀 다쳤어. 뭐야, male assassin? 야, 오늘 스펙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냐? 구리죠, 얘네 일단. 일단, 오른쪽 문으로 가자. 아, 얘네가 고르고 있는 거네, 먼저. 다른 그룹 가는 거 보고 고르자 이러는데, 그럼 너무 오래 걸린다. 이쪽 문이 맞는 것 같으니까 가자. 뭐 그러는 것 같죠? 오른쪽 문으로 가는데, <clears throat> 다 죽어버렸어? 이제 왼쪽 문으로 가자고 하죠, 이제. 근데 얘네 다 주, 이미 죽었으면은, 아, 괜찮지 않으려나? 어쨌든 왼쪽 문으로 갑니다. 얘도 burrow 있죠? 이건 그래 저글링이네. 스네이크 개다리송. 몬스터가 크리스탈을 떨어뜨렸어. 이건 gem이야. 이거에 대해 들은 적이 있다. 어, I call dibs on it. 들었죠, 데이브가? I can just feel power flowing. 아, 파워가 흘러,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져. 누가 나 때려봐. Just let him enjoy it for now. 일단 그가 내, 즐기게 내버려둬. 아니, 아니, 내가 이 길을 이끌겠다. 약간 힘이 세진 것 같다 착각을 하죠. 스펙은 그대로인데. 이게 뭐야? Gem shrine? Gem 사원? 그런 건가? What's this giant gem thing doing here? 어, 말을 안 해? <laughs> I can upgrade any gem. 더 나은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다. 이제 얘가 들고 있는 거 업그레이드 시켜달라고 하죠. 알았다. 오케이, here, here you go. 과연 어떻게 될까? Now your gem is <laughs> 낚시였어? 뺏어갔네, gem을. What the? Did you really think that I upgrade your gem for free? 공짜로 업그레이드 시켜줄 줄 알았니? 내 힘을 빼앗아갔어. 뭘 하면서 이거나 먹어라. Hey, get away from building to. 뭐야? 얘가 부순 거야? 멍청한 사원 같으니. 멘탈 이거 옛날에 컴퓨터 시, 고등학교 때 컴퓨터 시간에 배운 단어 같은데 저거 뭐더라? 어쨌든 훌쩍거리고 있죠. Sniff, 훌쩍훌쩍. 보석 하나 뺏긴 게 마음에, 마음이, 마음이 아팠나봐. 어, 그래도 다른 수정이 있다, 그래도. Hey, it's another gem.
I call dibs on this one. It's rare dark gem. 어, 이거 희귀한 dark gem이다. No, I need it more. I am always waiting. 어쩌고저쩌고. No, I should get it. Cause I lost my other one. 서로 이제 갈등을 벌이고 있는데 갑자기 저그가 나타, 드론이 나타나서 가져가나? Hey, that thing just took the gem. I kill. <laughs> 얘를 죽이고 가져가겠다. 얘도 빡쳤어. 아니야, 내 거야. I hate to break the fragment. But it's getting away. 도망갔지. 도망갔다. 따라가는데 뭐야? Look, it's mocking us. 우리 조롱하고 있어. 얘가, 얘가 얘네 조롱하는, 조롱하고 있다고 하죠. <clears throat> 뭐 어디로 가서 조롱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뭐지? Weird temple? 일단 얘는 얘를 쫓아가고 있고. 어, never mind. 여기 또 문이 하나 있는데 뭐야, 갑자기 열렸어. 얘 도, 얘는 사라졌는데. Weird temple. For dungeon. What the? I'm locked. 갇혔나 본데. I'm getting a bad feeling about this. 나쁜 느낌이 든다. Good. 너 누구야? 어, 디아블로야? The spirit, I am the spirit of Diablo, the ultimate 어쩌고저쩌고 of I think I'm in trouble. I have come to possess your soul. You still gain domination. 세계를 정복하기 위해 뭐, 야, 세계를 정복하기 위해서 고작 얘를 유인한 거야? 어, yeah, I must things I barely have hit point. No, it can't be. 이제 생각 외로 스펙이 별로라서 시, 실망한 것 같은데 보니까. I don't have any good treasure. I'm dirt poor. 나는 아무것도 갖고 있는 게 없어. All that trickery, all that power used, all that planning for ultimate domination, and the only person.
예, 그렇게 말해서 얘가 좀 더 값어치가 없어 보이니까 되게 난감해하죠. 얘는 이제 얘들을 빡쳤고, 얘가 좀 고인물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갑자기 뭐 아무것도 갖고 아무것도 없는 뉴비가 들어오니까 디아블로가 좀 많이 실망한 것 같고. 그 뭐야, 끝이야 이제? Congratulation. 땡. 우리는 디아블로 만난 적이 없는데? 어, 내 생각엔 내가 그를 무찌른 것 같아. 어떻게? He wants to possess me and gain world. 세계를 정복하기 위해서 나를 유인했는데, 뭐 그런 얘기죠. 아까, 아까 디아블로 얘기했던 거랑 똑같죠. But still 디아블로 이긴 거 가지고 아유, 이게 뭔, 이게 뭔 맵이냐. 뭐, 뭐 Dust 비디오 final 로고. 어. 아, 얘네들이 드디어 로, 로고 풀했어. 이제 얘가 플레이하시겠다 하는 건데, Beefs of characters 이제 강화하고 카라도스 Now I those family. 아까 여기서 희생됐던 애죠. 맞다. Use me 카미카제 좀비. 나를 이제 희생양을 썼다. I teach you feet. 대가를 치르게 해주지. 아, 그래도 고인물이었네 보니까. Curse the bloody jerks that did this. 이러나 저러나 고통만 받네 얘는. 끝이야? 뭐 되게 소소한 맵이었네. 약간 옛날 영상맵 느낌도 나고 약간 멍청한 쥐란 초기 느낌? 되게 소소하면서 그냥 소소한 재미로 보는 그런 맵이었던 것 같아.